유자가 출소했어요, 여러분. 박수. 드디어 긴 감옥 생활의 끝으로 출소를 했어요. 근데 또 동기인 한 명이 오늘 또 수감됐어요. <laughs> 수감돼서 한 달 뒤에나 또 볼 수 있으니까 찾지 마세요, 당분간. <laughs> 유자가 오늘 또 이제 출소를 했으니까 또 나중에 또 유자 불러서 토크를 좀 해봐야 되겠어요. 그래도 감옥 갔다 오잖아. 애들이 정신을 바짝 차려요, 막. 감옥은 어디예요? 우리가 감옥이라 표현하는 거는 금융치료가 들어가요. 자기가 받는 금액에서 반 튀고 그 다음에 출근이 당겨져요. 벌칙으로. 저희가 보통 9시, 11시 출근이잖아요. 그러면 11시가 싹 없어지고 9시만 고정으로 출근을 한 달 하는 거예요. 블랙 니트티가 아니라 요거 알라이아 원피스예요. 원피스. 알라이아 거예요. 알라이아. 요거 알라이아 원피스예요. 내가 또 뭘 느꼈냐면 막내 친구들이랑 내가 이렇게 잘 지내잖아요. 그러면 좀 선을 넘는 게 있는 것 같아요. 선을 넘어. 선을 너무 세게 넘어갖고 지랄을 한번 하긴 했는데 무슨 일이냐면 시내대 카톡이 왔어요. 너무 황당한 카톡이라서 내가 언니 거울백 올라가고 싶다고 하던데 올릴까요? 물음표. 저도 This is me 립싱크 해봐도 될까요? 이거를 막내 친구가 나한테 보냈어요. 이런 카톡을. 그래서 내가 아침에 자고 일어나가지고 카톡을 보고 너무 황당한 거예요. 가게 제일 막내년이 지가 큰 언니도 아니고 이 말투부터 시작해갖고 너무 건방진 거예요. 쇼 팀장도 있고 다 있는데 굳이 나랑 지가 같이 다닌다고 날 뭐로 생각하고 이년이 이런 나한테 톡을 보냈지. 그리고 지가 도대체 뭔데 지가 올릴까요? 이 지랄 하는 거야. 도대체 정체가 뭐야 이년이라고 내가 전화를 했어요. 아침 7시인데 시끄러워. 너 어디니? 했더니 저 술 한잔 하고 있어요. 이래. 막내가. 그래가지고 어디서 술 한잔 하고 있는데 했더니 아 손님이랑 술 한잔 마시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뒷꼬리 탁 당기기 시작하더라. 어디서 마시고 있는데 했더니 호바에서 술을 마시고 있대. 그 왜요? 왜 나한테 물어보는 거야. 그래갖고 왜요? 당장 튀어와 너 이랬어요. 너 당장 튀어와 하고 얘기를 했는데 예, 네가 가게 일 끝나고 호바를 가서 손님이랑 술을 마시는 이유가 뭔데? 이제 언니들이 이제 너 거기 가면 혼난다고 추자님 알면은 혼난다고 알아도 이제 얘기를 했나봐. 혼날 거라고. 근데 그거를 뚫고 간 거예요. 왜 갔는데 돈을 더 챙겨준다 그래서 갔다는 거야. <laughs> 그래갖고 아, 이 씨발은 내가 오늘 갔다가 죽여야 되겠다 생각하고 이렇게 오늘 싹 까만색 옷을 세팅하고 왔죠.
이런 게 있어. 내가 요즘에 그런 거 많이 느껴. 내가 막내 친구들이랑 어울리니까 어떤 막내 친구가 그랬대. 하은이가 언니 저 쉬는 자리 남는 자리 있으면 저 오늘 쉬어도 될까요? 이렇게 이제 연락이 왔대요. 그래서 내가 그럼 추자 언니한테 전화해서 물어보고 그 얘기, 아 제가 할게요 그랬대. 하은이가 그거 듣고 빡쳐가지고, 얘 네가 뭔데 추자 언니한테 전화를 해가지고 네가 확인받니? 니보단 내가 얘기하는 게 낫지 않겠니? 이래갖고 뭐라 했대. <laughs> 애들이 개념이 없죠. 아니 추자님, 애초에 막내들을 데리고 다니지 마세요. 먼저 가깝게 지내놓고 선 넘었다 뭐라 하는 것도 이상. 이게 같이 다닌다고 해서 변하는 게 이상하죠. 안 그래요? 잉, 선 넘으라고 같이 다니신 건 아니시죠? 그치 짜왕님, 맞아요. 저분 말씀도 사실 뭐 일리는 있지. 일리는 있는데 그렇게 따지면 공주가 선을 넘어도 벌써 넘었어야지. 나랑 공주가 제일 많이 같이 다니는데 랑이랑 공주, 려원, 하은, 디카, 가비 막 이런 친구들은 개인적으로 만나서 밥을 먹고 놀러가고 막 해도 딱 지키는 선이 있어요. 근데 어린 친구들은 나이가 어려서 아직까지 잘 모르니까 가르치는 게 맞아요. 저 친구도 뭔가 앞뒤가 좀 안 맞았어요. 내가 이렇게 집에 이렇게 있었잖아요. 전화 온 거예요. 언니 이러는 거예요. 제가 엔터테인먼트에 3년 계약을 했는데요. 거기서 300만 원을 주고 방을 잡아줬나 봐요. 그러면서 300만 원 방을 잡아줬는데 자기가 이제 거기 일을 그만두고 이제 이런 일을 한다고 하니까 당장 300만 원 갚으라고 했나 봐요. 그 얘기를 나한테 하는 거예요. 그런 얘기를 나한테 왜 하는 건데? 언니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아서요 이러는 거야. 앞서지 말고 전화 좀 끊어줄래? 내가 그랬어요. 집에 그러고 이거 텔레비 보고 있는데 또 전화 왔어요. 통화를 했는데 당장 갚아달라 한다면서 그러는 거야. 아 그러니까 이런 얘기를 나한테 왜 하냐고. 너가 이런 얘기를 내가 알고 있어야 될 것 같으면 네가 무슨 해결을 보고 결론만 나한테 말해야 되는 건데 나한테 도움을 요청하자면은 일도 시작하지도 않으냐니 그럼 되겠니? 아니 죄송합니다. 예 죄송할 짓 하지 말고 끊어라 그랬어요. 앞뒤가 너무 안 맞죠? <laughs> 시작부터 첫 단추를 잘못 꼈어.